오늘은 누가복음 4장 4절, 8절, 10절의 말씀을 가지고 고지전이라는 제목으로 마지막 세 번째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마귀의 공격은 예수님의 정체성을 뒤흔들어 놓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두 번에 걸쳐 갖고 마귀는 끊임없이 오늘도 우리를 찾아와 가지고 세상적인 관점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규정하며 살라고, 또 하나님이 베푸신 무조건적인 은혜가 아니라 우리 행위 기반으로 내가 누구인지를 규정하며 살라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마귀의 세 번째 공격은 다른 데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를 예수님이 성취하신 그 의의 관점에서 우리를 의롭다고 이미 선언하셨고, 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관점에서 우리를 의인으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이 부분을 공격해 들어옵니다. 그래갖고 마귀의 공격에 농락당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이미 선언하시고 인정해 주신 의인의 관점보다, 나는 예수님을 믿긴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죄인이야. 나는 어쩔 수 없이 죄를 짓고 살아갈 수밖에 없어. 난 그렇게 무기력한 존재야. 그렇게 연약한 인생이야. 라는 그런 자의식, 잘못된 자의식을 갖고 사는 성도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죠. 그런데 이거는 마귀의 또 다른 공격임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예수 믿는 우리들을 너는 의인이기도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죄인이라는 이런 애매모호한 선언, 이런 이중적인 선언을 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우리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시때때로 쓰러지고 넘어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실 때 항상 예수님의 관점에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관점에서 너는 누가 뭐래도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딸이다, 누가 뭐래도 내가 인정하는 의인이다 라는 그런 관점에서 우리를 바라보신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분명한 성경이 선언하는 대로의 그런 의인의 정체성을 갖고 사랑받는 자녀라는 정체성을 갖게 되면 우리 삶 가운데 두 가지 삶의 열매가 나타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세상 앞에 세상이 뭐라 그래도 당당함과 담대함을 갖고 남은 인생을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재판받는 과정 속에서 대제사장들이 막 거들먹거리면서 그 세상의 권세를 갖고 내가 그리스도냐? 라고 이야기했을 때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들이 말하는 바로 그 사람이다. 이런 여유, 이런 담대함, 이런 당당함은요, 예수님이 당신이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런 태도가 가능했다는 거죠. 누가 뭐래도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이다. 나는 장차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상속자다. 나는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게 될 것이고 훗날 이 세상의 하늘의 권세를 갖고 다시 내려올 사람이다. 이런 정체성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세상에 휘둘리지 않으신 거죠. 성경을 보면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아는 믿음의 선배들은 이렇게 세상 앞에 당당하게 살았습니다. 요셉은 비록 노예의 신분이었지만 보디발의 아내가 나와 동침하자고 했을 때 내가 어떻게 이렇게 큰 죄를 하나님 앞에서 질 수 있겠느냐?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라는 그 당당한 품격을 그 보디발의 아내에게 증거했습니다. 다니엘의 대신들이, 다니엘과 함께했던 그 대신들이 다니엘을 모함하기 위해서 함정을 파놓았지만 그래서 왕의 조서에 언이 찍힌 것을 알고도 다니엘은 평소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는 이 품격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26장 보면 바울은 아그립바 왕 앞에서 당신뿐만 아니라 여기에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 결박된 것 이외에는 모두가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는 그런 당당한 품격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은 자꾸 외적인 관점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규정하며 살려고 하지만 누가 뭐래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고 장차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물려받게 될 상속자라는 이 분명한 정체성을 갖게 되면 지금 내가 처한 환경을 뛰어넘어서 당당하게 담대하게 남은 인생을 살 수 있게 되는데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른 하나는 우리가 의인임에도 불구하고 연약함 속에 휩싸여 갖고 시대때로 쓰러지고 넘어지는 이 부분을 생각할 때 우리가 어떤 삶의 태도를 견지해야 될까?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아무리 죄를 지어도 우리는 다시 죄인의 신분으로 두 번 다시 되돌아가진 않습니다. 이걸 잊지 마시고, 두 번째, 그러나 죄는 아무리 작은 죄라고 할지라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이 필요할 만큼의 엄청난 대가가 지불돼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항상 선줄로 생각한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그런 말씀처럼 겸비한 심령을 가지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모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삶의 태도를 견지하며 남은 인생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창훈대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